안녕하세요. 차교수와 Mathematics for Physics 시간이죠. 멤버십 코스로 오늘 33번째 시간인데 지금 고유값 방정식 지난번 두 번 했고 오늘 세 번째 합니다. 지난번에도 축퇴된 고유값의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하는 걸 했죠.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하면 허미션 행렬의 고유벡터에는 이제 이런 성질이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는 직교한다. 그래서 고유값만 다르면 그러면 그 고유값의 고유벡터가 직교있죠. 그럼 우리가 아주 쉽게 증명했습니다. 그냥 여기서 한번 보여줍니다. 우리 여러 번 봤기 때문에 금방 증명할 수가 있죠. 근데 축퇴된 경우에는 어떠냐? 축퇴된 경우에는 축퇴됐다라고 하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고유값 하나에 고유벡터가 여러 개 대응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고유벡터를 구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그 고유벡터를 구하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서로 직교되게 구하는 그런 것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 개의 고유값에 여러 고유벡터가 대응하면 축퇴된 고유값이라고 하는데 그 고유벡터들을 서로 직교하게 만드는 방법이 지난번에는 그냥 고유벡터를 구하는 방법에서 그대로 했었는데 이미 아무렇게나 고유벡터를 구했다고 할 때, 축퇴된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를 아무렇게나 구했다고 했을 때 그것들을 서로 직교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를 Gram-Schmidt orthonormalization method라고 하는데, 자, 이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또 축퇴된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들을 직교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 방법, Gram-Schmidt orthogonalization method. 이것은 뭐 꼭 축퇴된 고유벡터뿐만이 아니라 서로 독립인 벡터들을 서로 직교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독립이지 않으면 그러면 직교하게 만들 수가 없지만 독립인 벡터들은 직교하지 않아도 독립일 수가 있는데 그런 독립인 벡터들은 직교하게 만드는, 일반적으로 n개를 직교하게 만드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경우에는 축퇴된 고유값에 대응하는 벡터가 이렇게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것들은 서로 직교하지는 않지만 규격화는 되어 있다. 크기는 1이다 라고 하겠어요. 그러면 Gram-Schmidt orthonormalization method를 Gram-Schmidt process라고 줄여서 얘기하는데, 그거 어떻게 하느냐면, 자, 처음에 하나를 갖다가 하나 있으면 이건 이미 다 규격화가 돼 있으니까 그 하나 첫 번째 거를 이제 하나로 그냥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규격화가 만약에 안 돼 있다면 첫 번째 걸 규격화 시키는데, 규격화가 돼 있다면 그냥 첫 번째 거를 이제 하나 선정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어떻게 선정하느냐? 두 번째 벡터 중에서 첫 번째 벡터에 직교된 성분만을 빼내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벡터의 성분에 해당하는 걸 여기서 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벡터의 성분은 어떻게 해서 구합니까? A2에다가 E1을 스칼라 곱하면 첫 번째 벡터에 대한 성분이 나오죠. 거기다 이제 그 벡터, 단위 벡터, 그 벡터를 곱해가지고 이제 빼면은 직교된 성분만 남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만든 B를 A2에서 이제 B를 B2로 만들었는데 이 B2는 어떻습니까? 이건 규격화가 안 돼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리고 먼저 이게 E1하고 첫 번째 벡터하고 이제 직교한다고 하는 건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B2에다가 E1을 스칼라 곱해보면 되죠. 그래서 스칼라 곱해보면 당연히 어떻습니까? 첫 번째 항은 A2.E1이고 두 번째 항은 E1.E1은 1이니까 요거 A2.E1을 뺀 거니까 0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 것 같으면 당연한 얘기지만 첫 번째 벡터하고 수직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B2를 B2의 크기로 나눌 것 같으면 어떻게 되냐면 규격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규격화가 된 것을 E2 두 번째 벡터로 이렇게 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 벡터는 또 어떻게 정하느냐? 세 번째 벡터는 세 번째 벡터에서 A3에서 첫 번째 벡터의 수직, 첫 번째 벡터의 성분도 빼버리고 두 번째 벡터의 성분도 빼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B3는 첫 번째 벡터하고 두 번째 벡터의 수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A3에서 E1하고 곱하기 E1 하면 그러면 첫 번째 벡터의 수직인 성분을 빼는 것이고, 그 다음에 A3.E2에서 E2를 곱하면 이건 두 번째 벡터의 수직인 성분을 빼는 게 되겠습니다. 한번 아까하고 확인해 볼 것 같으면 이게 두 번째 벡터하고 수직인지 보기 위해서 E1을 곱하면 0이고 E2를 곱해도 0이라는 걸 여기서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한 B3는 또 이제 유닛 벡터 규격화가 안 돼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걸 갖다가 어떻게 합니까? B3 벡터를 B3의 크기로 나눌 것 같으면 이제 세 번째 벡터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네 번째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되죠. 네 번째, 여기 원래 있던 네 번째 벡터에서 첫 번째 벡터의 평행한 성분, 두 번째 벡터의 평행한 성분, 세 번째 벡터의 평행한 성분 다 뺍니다. 다 빼면 B4가 되면 그 B4, 이것도 이제 첫 번째 벡터하고 수직인 거, 두 번째 벡터하고 수직인 거, 세 번째 벡터하고 수직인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B4의 크기로 나눌 것 같으면 네 번째 이제 벡터를 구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구하는 것이 뭐냐면 Gram-Schmidt process라고 하고, 이렇게 Gram-Schmidt process를 거칠 것 같으면 n개의 벡터가 이런 식으로 E1, E2, E3 해서 서로 수직이고 직교한 orthonormalized 고유 벡터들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3x3 행렬의 이 고유값, 이 지난번 했던 3x3 행렬은 어떤 거였냐면 고유값이 있는데 고유값이 3개인데 그 중에 2개는 축퇴돼 있었죠. 그래서 첫 번째 거 축퇴되지 않은 거 하나 있고 나머지 2개는 축퇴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축퇴된 고유값에 대해서 우리 지난번에 어떻게 구했었냐면 하나씩 하나씩 해서 이렇게 3개를 구했었습니다. 그러면 이 3개가 전부 다 어때요? 서로 이제 규격화가 돼 있고 서로 어떤 걸 서로 곱하더라도 직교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축퇴된 고유값에 대응하는 서로 직교하는 고유벡터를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걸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는데, 그래서 n by n 허미션 행렬은 반드시 n개의 서로 직교하는 고유벡터를 갖는다라고 하는 걸 우리 알았는데, 우리 그게 사실은 지난번에 이렇게 했던 이유가 뭐냐면, 축퇴된 고유값이 있으면 그 고유벡터들이 전부 직교하게 n개가 다 직교하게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하는 걱정을 했던 것이 반드시 n개의 서로 직교하는 고유벡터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알았는데, 이번에 문제를 한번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A2하고 A3가 꼭 이 놈이어야지만 되는지 한번 보겠어요. 이게 아니어도 A1은 어떻습니까? A1은 저 고유벡터를 구했으니까 우리 이제 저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A2하고 A3는 우리 이거 고유벡터 구하는 방법대로 했을 때 변수를 정해진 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얼마든지 어떤 변수는 여러 가지로 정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같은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고유벡터 구하는 문제라고 한다면 특성화 방정식 풀어가지고 이제 고유값 구했었죠. 그래서 아까 이건 지난번에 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고유값 3개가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중근이니까 우리 여기서 첫 번째 한 거 고유값을 원식에다 대입해서 이제 그 고유벡터를 구하는데, 우리 첫 번째 한 람다 1은 3라고 하는 건 지난번에 한 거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하니까, 자, 여기다가 이 원식에다가 3을 대입해가지고 식을 만드는 거죠. 식을 만들면 이렇게 3개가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 3개를 가지고서 우리 구하는데, 자, 1식하고 2식하고 3식을 정리할 것 같으면 이런 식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식은 어떻습니까? 세 번째 식은 첫 번째 식하고 똑같은 식이죠. 그래서 요 두 개에서 하는데 여기 y는 0 그랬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자, x에다가 어떤 아무 값이나 아주 간단한 값을 하나 집어넣으면 되는데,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z가 뭐가 되냐면 2분의 1이 되죠. 그러니까 전부 숫자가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냐면 x에다 2 집어넣고 y는 0으로 정해졌으니까 그러면 이제 z가 1이 되죠. 그래서 우리 규격화된 고유벡터는 2, 0, 1에다가 크기로 나누면 루트 5분의 1 할 것 같으면 규격화된 고유벡터 우리 전 시간에 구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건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마이너스 2를 여기다 집어넣고 할 것 같으면 식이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 요 세 개가 나오는데 이걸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런 식이 나옵니다. y는 y가 나오고, 이건 아무거나 정해도 좋다는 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습니까? 세 번째 식은 첫 번째 식하고 같으니까 여기다 아무거나 넣고 여기다 하나를 선정하면 여러 가지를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xy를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 x는 1으로 하나 놓겠습니다. 그러면 y는 1이 되고 z는 뭐가 돼요? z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그런 놈을 여기다 하나 이렇게 딱 구하겠어요. 그러면 그건 크기로 나누면 되니까 규격화된 고유벡터는 크기는 이제 1, 1, 마이너스 2면은 제곱해서 더하면 6이죠. 그래서 루트 6분의 1 하고서 이런 규격화된 고유벡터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나 나왔고, 또 다른 것도 똑같은 식에서 요 똑같은 식인데 x하고 y를 아무렇게나 한다고 그랬죠. 이번에 뭐만 좀 바꾸냐면 x는 1이 쉬운 거 하니까 좋았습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걸 2로 하겠어요. 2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1, 2하고 마이너스 2 하니까 요거는 1제곱 더하기 2제곱 더하기 2제곱하면 9니까 요건 3분의 1로 나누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유벡터 3개를 구했는데, 그러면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는 여기서 이렇게 볼 것 같으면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있는데 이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는 서로 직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첫 번째 거하고는 어떻습니까? 이제 이렇게 구했으면 첫 번째 거하고는 당연히 서로 다 직교합니다. 근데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하고는 직교하지가 않죠. 우리 지난 시간에 했을 때는 이걸 직교하도록 이제 처음부터 구했으니까 직교했는데 이번에는 아무렇게나 구했으니까 직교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걸 직교하게 만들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렇게 만드는 방법이 뭐라고 했습니까? Gram-Schmidt process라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Gram-Schmidt process를 어떻게 했습니까? 첫 번째 거는 그대로 따왔습니다. 첫 번째는 그대로 따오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를 만들기 위해서 A2.E1을 할 것 같으면 그거 0이니까 요 두 번째 거는 직교하네요. 직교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그 그대로 따지면 됩니다. 그래서 B2는 똑같은 게 나오죠. 그러니까 직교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A2를 그대로 따오면 되겠어요. 그래서 A2도 이미 직교돼 있으니까 A2도 그냥 하고, 이제 세 번째 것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건 어떻게 하냐면 우리 그 세 번째 거가 E1의 평행한 성분, 그 성분 봤더니 E1하고는 세 번째 것도 직교니까 0이 됐죠. 두 번째 거하고 평행한 성분은 이렇게 해봤더니 두 개를 스칼라 곱하니까 3 루트 6분의 7이 됐습니다. 그러면 요만큼을 세 번째에서 빼야 되겠어요. 그래서 B3는 A3를 여기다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뭘 곱하냐면 E2를 쓰는데 여기다가 뭘 3 루트 6분의 7을 곱하죠. 거기다 루트 6분의 1을 곱했으니까 6을 루트 6 곱해서 3, 6, 18. 그래서 18분의 7하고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뭐가 되냐면 18분의 1하고 해서 마이너스 1, 5, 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크기가 1이 아니죠. 그래서 이걸 크기가 1로 만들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크기를 1로 만들기 위해서 요거의 크기를 구했더니 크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요거 세 개를 다 제곱해서 더해가지고 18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제곱근을 구하면 그러면 18분의 루트 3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그걸로 나눌 것 같으면 B3 벡터를, 세 번째 벡터를 B3로 나누면 루트 30분의 1 마이너스 1, 5, 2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서로 직교하고 규격화된 벡터를 구했어요. 자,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E2하고 E3는 E1하고는 이제 직교하지만 두 개도 어때요? 두 개도 직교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두 개 보니까 직교합니다. 어떻게 해서 직교합니까? 두 개 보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5 마이너스 4 하니까 직교했죠. 0 됐죠. 자, 이렇게 직교하는 거 우리가 구했습니다. 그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E1하고 E2는 이게 고유값이 E1은 고유값이 3짜리고 E2는 고유값이 이제 마이너스 2짜리 알았죠? 그러면 E3도 이렇게 Gram-Schmidt 방법으로 구한 E3도 과연 고유값이 마이너스 2일까 궁금하죠? 그건 어떻게 보면 됩니까? X, Y, Z에다가 이걸 대입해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입을 이렇게 해서 구했더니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했더니 우리 앞에 있는 규격화된 건 안 집어넣어도 상관없죠. 마이너스 1, 5, 2만 대입하면 계산을 했더니 이렇게 되는데 이걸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건 바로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2로 뽑아내니까 마이너스 5, 2에서 고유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구나 하는 걸 우리 알았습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이 세 개의 고유 벡터가 원래 행렬의 고유 벡터가 된다라고 하는 거 알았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구했던 고유 벡터는 어떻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겼죠. 그 A1과 E1만 갖고 A2, A3는 이거 두 개가 다 다르죠. 이렇게 두 개가 다른데도 똑같은 행렬의 고유 벡터가 되는데 축퇴된 고유값을 가지면, 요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하면 두 개는 이제 아주 다르게 생겼지만 축퇴된 고유값에 대응하는 놈은 어떻게 했냐? 이건 지금 이 경우에는 지금 고유값이 세 개인데 A1의 수직인 나머지 공간에서는 어떻게 구하던 서로 직교하게만 구하면 고유값이 원래 주어진 축퇴된 고유값을 갖는 그런 고유벡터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축퇴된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를 고르는 방법은 무한히 많이 있다. 여기서 한 평면에서 마치 서로 수직인 두 개의 벡터를 구하는 방법은 어때요? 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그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여기서도 지금 고유 벡터 두 개를 고르는데 3차원 3x3 행렬의 고유벡터는 3개인데 3개 중에서 하나는 정해져 있으면 그 하나 정해진 것과 수직인 그 평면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거기에 놓인 고유벡터는 어떤 방법이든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는데 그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 방법으로 구할 수도 있고 또 이번 시간에 아무렇게나 구해가지고 서로 직교하게 Gram-Schmidt process를 통해서 그냥 직교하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하는 걸 우리 알았습니다. 이렇게 축퇴된 고유벡터의 축퇴된 고유값의 경우에 고유벡터를 구하는 방법을 이렇게 봤는데 우리 고유값 방정식 1시간만 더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축퇴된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를 구하는 방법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서로 commute하는, 서로 교환 가능한 행렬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머지 1시간 더 하고 고유값 방정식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